합독하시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날씨가 많이 춥죠? 네, 아, 이 정도는 다 견딜만 하신 거예요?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어, 자기를 잘 챙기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몸을 잘 다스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요일 날 기도에 나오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왜냐하면 바쁘게 바쁘게 살아가는데 그 시간에 나와서 기도해야 되니까 어, 참 어려운데 어, 마음이 한 삼 일쯤 되면 좀 많이 움츠러듭니다. 왜 움츠러들어요? 일들이 많으니까 막 급한 거에 여러 가지 막 쫓기고 그러다 보니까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수요일 날 나오면서 여러분 움츠러졌던 마음을 이렇게 좀 열어놓고 큰 숨, 믿음의 큰 숨 한번 쉬시고 돌아가야 다시 한번 힘차게 싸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큰 숨 한번 쉬어봅시다. 자, 크게 들이마시고 하나, 둘. 예, 그렇게 하면 좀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까? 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때 그런 마음의 여유가 가끔 필요합니다. 저도 늘 바쁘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바쁘고 힘들 때 어느 순간에 내가 뭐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뭐 하냐면 하늘을 쳐다봐요. 예, 그 하늘을 쳐다보며 하늘의 하나님을 구하고, 그래, 내가 땅만 쳐다보고 살면 안 되지, 이런 마음으로 하늘을 쳐다보고 큰 숨을 한번 쉬면 다시 한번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할렐루야. 예. 어, 오늘 우미숙 집사님이 이렇게 어, 수요 예배에 나오는 기적적인 역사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어, 사실 지난번에 밀알의 밤 얘기를 이제 집사님이 하시면서 그 밀알의 밤에 오셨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봤는데 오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그 행사를 참여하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아, 기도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로 결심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결심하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 밀알의 밤에 왔던 이제 한 어, 학생의 부모님이 계셨었나 봐요. 근데 그분이 어, 거기에 참여를 했는데 그 이야기를 보면서 자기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쉬었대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었는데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쉬었다가 그 행사를 보고 나서 야, 안 되겠다. 나 교회 다시 나가야지. 그래서 교회 다시 나갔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교회에도 그런 역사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정말 그걸 보면서 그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사랑, 그걸 보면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주님 안에서 따뜻한 교회가 되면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의 이야기, 지난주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었던 말씀, 남을 판단하면 안 된다, 비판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들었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우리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어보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눈 감고도 알죠? 그죠? 김진선 장로님? 예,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되는 설교를 또 하려니까 해필이면 마태복음 강해를 하고 있는데 또 나온겨. 그러니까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아니까 그냥 집에 가시라고 할 수도 없고. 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누고 묵상을 하면 좋겠다 하는데, 사람이란 참 잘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실 것입니다 라는 겁니다. 주실 것입니다. 예, 기도 응답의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 아, 그렇죠? 예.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또 오늘 이 수요 기도회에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여기에 나왔을까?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고 응답받을 마음을 갖고 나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 하나님께 받기 원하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그 기도의 응답을 어, 어떻게 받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 산상수훈의 말씀에 기록을 해 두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말씀들보다 예수님께서 하신 명설교, 그렇죠? 명언, 그 특별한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부터 쭉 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역사, 예수님을 연구하는 사람들 중에서 역사신학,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역사적 예수라고 하는 건 뭐냐? 예수님이 그 당시에 진짜 살아계셨나? 안 살아계셨나? 또 살아계셨다면 이 성경에 있는 말씀 중에서 예수님이 진짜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그걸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연구해 보니까 다른 것들은 해석이 들어가 있어. 무슨, 뭐가 들어가 있어요? 해석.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 마태에게 글을 쓰게 하시고 마태에게 영감을 주셔서 썼지만 또 마태를 통해서 주시는 그런 성령의 영감 있는 것들을 쭉 썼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신앙적인 해석과 주석들이 들어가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이 역사적 예수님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을, 이 성경을 다 이렇게 파헤쳐서 구분을 해보고 정말 이거는 진짜 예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있는 산상수훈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고 어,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어, 기도에 대해서 특별히 어, 말씀을 해주셨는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와 더불어서 오늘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데, 오늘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무엇인가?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여러분은 기도의 응답을 받고 있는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질문을 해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기도의 응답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의 응답, 우리가 하는 기도의 응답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응답이 있을 텐데, 우리는 우리가 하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응답을 구하지 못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기도의 응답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예, 이런 것을 가만히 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것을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자, 이 말씀은 뭐냐? 예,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 너무 쉬운 말씀이죠? 예, 기도하면 응답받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핵심이 뭡니까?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거잖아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여러분, 여기에서 이 핵심은 그 세 가지 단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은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이라는 방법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반드시 응답받는 것이 초점입니다. 반드시 응답을 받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데 왜 그렇게 합니까? 주실 것이요. 아멘. 예, 주실 것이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에게, 어, 찾는 자에게, 두드리는 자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응답받는 사람의 삶을 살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주님이 오늘 어떻게 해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셨다는 건 뭐냐면, 예, 이것을 세 번이나 반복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의 자세는 간절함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하실 기도는 간절함이 담겨 있을 때 응답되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난 금요일 날 기도회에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도는 εὐχόμαι, προσευχή 이런 원어가 있는데 그 중에 εὐχόμαι라는 단어가 뭐예요? 간절한 기도를 뜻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간구하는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칠 장 칠 절의 말씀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세 번의 강조를 통해서 간구하는 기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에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기도를 여러분 아시죠? 예, 과, 과부가, 그렇죠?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장 앞에 나가서 끊임없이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잖아요. 근데 법도 없는 그 재판장이 이 과부의 그 간절한 간구에 결국은 눈 감고 이 사람 소원 들어줘야겠다, 그 얘기를 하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죠? 바로 주님은 우리에게 여기에서 말씀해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러 와서 뭐 해야 돼요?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왔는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은 사람은 헛수고인 거죠. 여러분, 기도할 때 왜 나와, 왜 계속해서 기도하러 나와요? 포기하지 않으려고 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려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다가 언제 포기합니까? 안 될 것 같으면 포기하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응답이 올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을 때 응답이 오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기도에는 간절함이 있는가? 또 하고 또 하고 반복적으로 기도할 수 있을 만한 간절함이 있는가? 여러분, 그렇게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그 간절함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반드시 응답하신다. 두 번째 팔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고 하면 받게 된다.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고 하면 받게 될 것이다. 어, 여러분, 세상의 일도 똑같아요. 여러분, 실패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저는 들었을 때 실패라는 것은 참 안 좋은 건데 그 실패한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진 긍정적인 게 있다는 얘기를 늘 제가 듣습니다. 실패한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은 사람이랍니다. 실패한 사람은 무엇인가 시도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실패도 없다는 겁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면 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을 주님이 하시고 나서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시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로 응답받기 원하냐? 그러면 기도해야지. 세상의 방식으로 응답받기 원하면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은 세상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사람은 성령님을 붙들고 권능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고, 정말로 내 머리로 사는 사람은 내 머리의 지식으로 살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로 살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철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내게 주시옵소서, 나는 하나님 앞에 시도하겠습니다. 저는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그렇게 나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뭡니까? 구 절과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죠?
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예, 인간의 자식도 자식이 구하면 더 좋은 것으로 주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하물며 자녀들이 구하는데 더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더 좋은 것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보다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속에 무엇을 원하시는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해야 되고, 하나님께 구할 때 한 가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예요? 하나님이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예, 우리 딸이 지금 어디 놀러 갔어요. 어딜 갔다고요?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아버지, 그치, 아빠, 아빠가 원하시면 용돈을 주실 수 있습니다. 야, 아니 평소에도 용돈 뺏어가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 아빠가 원하시면 용돈을 주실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다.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왔는데 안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딸한테 용돈을 보냈습니다. 딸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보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주실 것을 믿는 사람은 이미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자녀를 놓고 고민스럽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그것을 구하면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다고 믿으면 그 사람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하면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느냐는 거예요. 제 딸이 아마 엄마한테 안 보내고 아빠한테 보낸 이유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혹시 왔습니까? 당신에게도? 이중으로 뜯어가는 <laughs> 그런 범죄를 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네, 그렇게 한 이유가 뭐예요? 아빠한테 얘기하면 단돈 만 원이라도 <laughs> 줄 거라는 생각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대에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믿음이 성숙한다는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아서 내가 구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는데 그 구하는 게 간절하게 구할 때마다 더 좋은 것을 응답하신다. 그거를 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기도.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구하는 기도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기도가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몇 절에서요? 십이 절에서 그렇습니다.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이 우리가 얘기하는 황금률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전 세계의 모든 경전에 쓰여 있는, 예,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와 비슷한 어, 어, 이 말씀이 쓰여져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황금률이라고 하는데, 재밌는 것은 이 황금률이 지금 어디에 붙어 있어요? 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나서 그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요? 십이 절 제일 앞에 그러므로, 그러므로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절이랑 연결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앞에 절이랑 연결된 거예요. 그러면 앞에 절이랑 연결된 거면 이 십이 절의 말씀이 뭐에 대한 말씀이에요? 기도 응답에 관한 말씀이에요. 예, 이 말씀을 따로 떼서 보면 안 돼요. 마태복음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마태가 예수님이 사실 삼 년 동안 똑같은 설교도 몇 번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삼 년 동안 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막 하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쓴 그 복음서의 뉘앙스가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가 들었을 때 예수님은 이 말씀을 어디에서 하고 있느냐? 기도 응답의 그 context 안에서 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가 해야 될 것이 있다. 기도하는 자여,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재밌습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얘기는 결론에 해당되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이 결론에 해당되는 말 속에서 예수님이 기도의 응답을 받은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기도의 응답이 주는 것에서, 아, 받는 것에서 주는 것으로 바뀝니다. 우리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 이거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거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렇게 하면 기도의 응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대접을 하는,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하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받는 사람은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바꾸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구해서 받아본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간절함을 알기 때문에 그들의 필요를 자신의 필요처럼 여기고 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본 사람은, 정말 열심히 기도하며 구해본 사람은 그 다른 사람의 간절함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너 그렇게 간절해봤지? 네가 간절한 그 간절함으로 저 사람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알고 네가 그에게 베풀어봐.
그게 뭐라고요? 기도의 응답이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응답. 왜 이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산상수훈이라고 전해지냐면, 그냥 기도하면 주실 거야, 기도해, 두드려, 열심히 해, 이런 얘기만 하면 산상수훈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은 기도의 응답으로 내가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얘기합니다. 그래, 너희가 받았지? 너에게 하나님이 주실 거야. 그러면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이 세상은 바뀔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도의 응답의 결론은 뭐냐? 하나님 주시옵소서가, 주시옵소서가 아니고, 하나님 내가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게 기도의 응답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오늘 정말 여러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내 삶의 결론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나님께 구해받던 간절함이 있으니까 세상에 더 간절한 사람을 위하여 제가 구했던 그 마음으로 그들에게 베풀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 살아가겠습니다. 더 연약한 자들을 품으며 더 아파하는 자들을 함께 아파해보며 그들 옆에 내가 있어 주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기도의 응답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어, 시민들이 살아가는 세상에 있어줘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결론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